한국의 뉴스에 보면 농촌에서 가끔 이제 밤손님 때문에 피해를 볼 때가 있습니다. <laughs> 밤손님 이제 도둑이죠. 뭐 농가에서 가져갈 게 뭐가 있나 뭐 그런데 농작물이죠. 그래서 뭐 고추라든지 좀 햇볕에 말리기 위해서 야외에 널어놨는데 밤사이에 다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1년 동안 열심히 땀 흘려서 농부들이 재배를 했는데 그리고 추수했는데 그걸 싹 가져가 버리니 얼마나 이 농부의 마음에 화가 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보아스가 추수밭을 지킵니다. 밤손님이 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래서 보아스 정도면 주인이고 굳이 뭐 밑에 여러 이제 종들이나 관리하는 청지기들이 있을 텐데, 근데 보아스도 이제 같이 참여를 해서 타작마당에서 추수 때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래서 농부들하고 이제 술도 마시고 또 노래도 부르고, 그러니까 추수가 제일 정점이죠. 예, 농부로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기쁜 날들이기 때문에 이제 함께 낮에 이제 일하고 또 뭐 아마 저녁에 식사 맛있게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타작하는 그 추수 현장에서 잠을 청합니다. 노숙하는 거죠. 예. 그 현장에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의 이제 부탁을 받고 이제 룻이 순종해서 보아스 곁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자신이 혼자 자고 있는데 누군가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누가 곁에 있구나. 그리고 룻을 발견하고 보아스가 깜짝 놀라니까 이제 룻이 말하죠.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 주십시오. 춥습니다. 너무 추워요가 아니고 <laughs> 이게 프로포즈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프로포즈하는 장면은 서양식으로 이야기한다면 남성이 한쪽 무릎을 꿇고 이제 반지를 꺼내서 이제 여자친구에게 Will you marry me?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하면서 이제 무릎을 꿇고 한쪽 무릎을 꿇고 공손하게 정말 리스펙, 존경하는 마음으로 이제 반지를 꺼내서 Will you marry me? 그 청혼을 합니다. 그 청혼의 장면을 지금 룻이 보아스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룻이 살던 시대에는 남성이 그 여성에게 프로포즈하고 청혼을 할 때 자신의 옷으로 그 여성을 이렇게 덮어주면서 그것이 당신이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제 부인이 되어 주시겠습니까? 이런 이제 제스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보아스에게 룻이 요청합니다. 저와 결혼해 주세요. 그리고 그 프로포즈의 방식은 보아스가 옷을 벗어서 그 옷으로 이제 룻을 덮어주는 그 장면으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근데 흥미로운 것은 오늘 3장에서 룻이 저에게 프로포즈 해주세요. 보아스 당신이 저와 결혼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하죠. 그래서 당신의 옷자락으로 덮어주십시오. 근데 이 옷자락이라는 단어가 2장에도 등장합니다. 2장에도 등장합니다. 그래서 2장의 12절에 그 옷이 어떻게 등장하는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가, 그러니까 보아스가 지금 룻을 칭찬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2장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가, 보아스 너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옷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자, 12절에서 하나님의 날개라는 단어 대신에 옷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옷이라는 단어와 날개라는 단어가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문장 안에서 context라고 하죠. 문맥에 맞춰서 그것이 날개도 될 수 있고 옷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룻을 만나고 2장에서 난 소문은 들어봤어. 룻, 너에 대한 좋은 소문을 들어봤어. 너가 그 모압이라는 땅에서, 너 고향에서 그 시어머니를 모시고 이 베들레헴까지 온 거, 야, 너 정말 대단하다 하면서 이제 축복의 말을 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시면 좋겠다. 상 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그 너의 하나님의 날개 아래 너가 왔다 라고 이제 보아스가 축복을 해줬습니다. 가끔 그런 거 있죠. 교회나 회사에서 사장님, 우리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laughs> 사장님이 그래요? 의견 주신 분이 하세요. <laughs> 지금 딱 보아스가 그렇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보면서 하나님, 이 룻이 참 좋은 여인입니다. 시어머니를 잘 봉양했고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이 소망이 없는 낯선 땅에, 이 약속의 땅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온 이 룻을 축복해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보아스에게, 그래 보아스, 너가 축복하는 자가 되라. 너가 하나님의 손이 되라. 너가 하나님의 날개가 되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저는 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향한 메시지가 이것이라 생각합니다. 너가 날개가 되어주라. 누구의 날개요? 하나님의 날개. 하나님의 날개. 그래서 사람을 보면 좀 모자라고 좀 부족한 게 참 많이 보이죠. 예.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날개가 되어주라. 누구의 날개라고요? 나의 날개도 아니고 하나님의 날개로 덮어주고 감싸주고 사랑해주고 용서해주고 참아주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룻의 삶을 이제 1장과 2장을 조명해 보면 참 나오미의 삶은 비극적이죠. 자신의 고향에 베들레헴에 있다가 양식이 없어서 먹을 데가 없을까 찾다 보니 이제 타국으로 가게 된 거죠. 모압이라는 땅까지 타국으로 갔다가 그때는 이제 나오미가 있었고 남편이 있었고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4명의 가족이 모압으로 갔죠. 그 10년의 삶 동안 남편이 죽었고 두 아들은 이제 결혼을 했죠. 그래서 며느리까지 생겼는데 또 두 아들이 또 죽습니다. 그래서 4명의 가족이 모압으로 들어갔다가 남편 두 아들 죽고 나오미 혼자 남은 거죠. 참 비극이죠. 그러다가 10년 세월 동안 이제 가족의 몰살을 경험한 거죠, 나오미가. 그 속에서 다시 이제 베들레헴에 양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돌아가야겠다. 돌아가야겠다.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 며느리 두 사람이 같이 따라오다가 한 명은 다시 집으로 가고, 그리고 룻은 끝까지 끝까지 나오미와 동행합니다. 사실 룻의 입장에서는 자기 고향에 남는 것이 비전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재혼의 가능성도 있고요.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객관적으로 시어머니를 따라가는 거는 마이너스 인생입니다. 보탬이 될 게 없어요. 그냥 자신의 고국에 남아있는 모압에 살아가는 것이 룻에게는 더 미래가 있어 보입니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긴 여정으로 모압에서 베들레헴까지 옵니다. 이것이, 그리고 또 베들레헴 와서 룻이 나오미를 봉양하죠. 어떻게 봉양합니까? 이삭 줍기. 이삭 줍기. 뭡니까? 추수의 현장에 가서 이삭이 이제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를 하나씩 줍는 거죠.
거의 이제 동냥한다고 할까요? 가장 극빈층을 위한, 가난한 자들을 위한 배려로서 이삭을 좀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다 줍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룻이 뙤약볕에서 그 이삭을 줍는 이삭 줍기를 통해서 그 양식으로 시어머니를 봉양하는 거죠. 제가 말하고 싶은 포인트는 룻이 나오미에게 날개가 되어 주었습니다. 룻이 나오미에게 날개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아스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날개로 룻을 덮어주고 감싸 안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룻기에서 두 날개를 봅니다. 룻이 시어머니를 봉양하고 섬기고 날개로 덮어주고 보호하고, 룻의 날개가 있고 보아스의 날개가 있는 거예요. 그 두 날개를 통해서 이제 사사시대의 영적인 암흑은 끝나고 룻과 보아스의 날개, 하나님의 날개를 통해서 사무엘 상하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등장하고 사울 왕이 등장하고 다윗 왕이 등장하고, 그래서 사사시대는 그냥 사사들이 이제 어떤 중앙집권적인 시스템이 아니죠. 그냥 지역별로 문제가 있으면 그때마다 사사라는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왕정시대가 되면 중앙집권적으로 해서 좀 더 탄탄해지죠, 이 이스라엘이. 그 중간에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왕, 이 왕정시대로 들어가는 이 터닝포인트, 전환점에 두 날개로 등장한 사람이 룻과 보아스입니다. 그러니까 룻이 시어머니를, 참 불쌍한 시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먼 길을 여행했고 이삭 줍기를 하고, 참 이삭 줍기 고단합니다. 근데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시어머니를 룻이 섬겼습니다. 그래서 룻의 날개, 보아스의 날개, 우리에게 적용해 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보아스의 마음처럼 또 룻의 마음처럼 성도들을 섬기고 감싸 안아주고 인도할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날개로 비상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날개를 이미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 복음의 날개를 받았기 때문에 그 날개로 영혼들을 품고 사랑해 주시고 섬겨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참아 주시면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믿음 안에서 비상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룻의 섬김, 보아스의 섬김, 두 날개를 룻기에서 발견합니다. 사사시대를 마치고 이제는 왕정시대로 옮겨지면서 룻과 보아스가 날개 역할을 합니다. 주님, 십자가 복음의 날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랑하게 해주시고 용납하게 하시고 축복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비상하는, 날아오르는 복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